혹시 척준경이랑 이자겸 얘기 들어본 적 있어? 고려시대 뒷얘기 중에 완전 흥미진진한 스토리라니까. 척준경은 원래 향리 출신이었는데 싸움 잘해서 갑자기 출세한 케이스야. 그냥 고려판 실력주의 진짜 찐이지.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충성심도 없고 그냥 강한 쪽에 붙어서 이득만 챙기는 사람이었어. 이자겸은 또 어떻냐? 왕의 권력을 완전 쥐락펴락하려고 했던 당시 최고의 권신이었지. 근데 둘이 또 사돈관계야. 처음엔 친했던 것 같아. 서로 이용하고 이득을 챙겼거든. 이런 와중에 이자겸이 난을 일으킨 거야. 척준경이 도왔고 왕은 쫓겨나고. 당시 왕이 인종인데 왕이 두 사람을 갈라놓을 작정을 한 거야. 근데 권력을 둘러싸고 갈등 터지니까 어떻게 됐게? 척준경이 이자겸 배신하고 오히려 그걸로 더 출세했다니까. 결국 이 두 사람은 서로에게 독이 된 거지. 와, 진짜 역사는 드라마보다 더 재밌어.